Kiss for you.
네, 안녕하세요. 적폐입니다. 이번에는 오딘을 키우려고 제가 다시 돌아왔어요. 오딘 지금 현재 1성, 그때 1성까지 해놨고 이번에는 2성까지 가겠습니다. 참고로 드는 재료들은 타노스랑 정말 똑같습니다. 2등급 암흑 반물질 12개가 필요해요. 그러면 재료를 만들어 볼게요. 12개 만들려면 50개 곱하기 12, 600개 필요하네요. 1등급 암흑 반물질이 600개 필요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대충 한 얼마 썼을까? 한 170만원 쓴 것 같네요. 아닌가? 150만원 썼겠다. 150만원. 150만원 정도 썼고요. 12개 만들었으니까 바로 진급할게요. 진급하는데 100만원 드네? 이 비용을 내가 생각을 안 했구나. 아, 너무 비싸긴 비싸요. <laughs> 부담돼. 돈 쓸 데가 요즘 하도 많아가지고. 어찌됐건 바로 진급하겠습니다. 띠링. 물리공격력 300 넘게 올랐고, 에너지 공격력 캐릭터라 에너지 공격 460. 피통은 한 1000 정도 올랐네요. 좋아 좋아. 자, 그 다음에 mastery도 해줘야겠죠. mastery도 2배. 엄청 많이 드네? 와, 혼돈의 노름순 300개 드네요. 저 300개 모으려면은 월드보스를 몇 번 잡아야 돼? 거의 30번 잡아야 돼요. 부담돼. 자, 이 mastery를 했을 때 상태 이상에 걸렸을 때 모든 상태 이상 제거 4초, 모든 저항력 10% 상승 4초, 그리고 재사용 대기 시간은 29초로 줄어드네요. 와, 올리겠습니다. 40만 골드 드네요. 좋아 좋아. 어차피 쓸 캐릭터니까 아낌없이 투자하겠습니다. 자, 이성을 만들었어요. 레벨은 똑같이 40이고요. 장비 강화는 당연히 더 안되고, 스킬도 따로 늘어나지 않아요. 3성부터 좀 바뀌더라고요. 이 상태로 한번 써볼게요. 자, 그때 1성일 때 못 깼던 10-3 재도전하겠습니다.
뭐가 달라졌으려나? 레벨도 안 올랐고 스킬도 똑같이 두 개인데 제 생각에는 똑같이 못 깰 것 같아요. 어디 한번 해보자. 아, 못 깰 것 같은데. <laughs> 벌써 체력이, 벌써 체력이, 아, 이거 못 깨, 이거. 삼성은 돼야 뭐 비비든가 말든가 하겠는데요. 지금 못 깰 것 같아. 한번 잡아봐. 깨나? 이걸? 설마 이걸? 아니, 뭐 달라진 게 없는데 이거 어떻게 깨지? 아, 그럼 그렇지. 그냥 한 대 맞으니까 죽을라 하네요, 죽을래. 1성, 2성 스킬에 기절도 없어가지고 제가 봤을 때 이거 못 깨요. 못 깨지. 못 깨지, 못 깨지. 좀 낮춰볼까요? 10-1, 10-1 한번 해볼게요. 여기도 못 깰 것 같은데. <laughs> 근데 삼성 되면은 배리어 생겨가지고 10-8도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못 깨면 어쩔 수 없고요. <laughs> 어우, 좋아. 이게 칼날 범위가 확실히 넓어요. 제가 알기로 5성 스킬이 저 칼날 2번 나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진짜 기대됩니다. 돈만 있으면 당장 팍팍 올리고 싶은데 또 그게 안 되니까. <laughs> 여기는 쉽게 깨겠다. 여기는 될 것 같다. 아니, 설마 이것도 못 깨나? 아, 저 냉기 쓰는 애 뭐야? 아, 뭐야, 냉기! <laughs> 안돼, 안돼. 에너지 방어력이 좀 낮은 것 같기도 하고. 아, 저 에너지 쓰는 애가 방해해가지고 보스랑 다이다이 했어야 되는데. 자, 그럼 스토리는 여전히 안 깨지고요. 그럼 빌런 시즈 보통 한번 해볼게요. 빌런 시즈 보통에서는 이제 진가가 나오겠지. 오딘 어딨어? 여기 있다.
자, 출발. 이게 멀리서 써야 더 많이 맞나? 아닌데? 이게 멀리서 쓴다고 더 많이 맞진 않네요. 왜 이렇게 아파? 오, 뭐야. 굉장히 어려운데? 근데 타노스 키울 때도 이랬나? 와. 아니야, 타노스는 딱밤이 있어가지고 되게 좋았어요. 얘는 뭐 기절 같은 게 없네. 1성이랑 2성 스킬에. 데미지 자체는 좋거든요, 지금. 뭐야, 나 죽으면 안 된다. 아직 안 죽었어요. 오딘 체력이 남았습니다. 데미지는 괜찮은데 뭐 경직시키고 뭐 이런 게 없네. 좀 아쉬운 부분들이 좀 있어요. 이성 스킬 쓸 때 무적인 것 같네요. 올라갈 때만. 와, 결국 죽었어요. 와, 보통도 쉽게 못 깨네. 이거는 별이 낮을 때는 진짜 오딘 같은 캐릭터는 티가 안 나요. 키워보면서 느끼는 건데 별이 낮으면 티가 안 나. 이거는 뭐 진짜 한 최소 3성 아니면 4성 그 정도는 만들어야 뭐 써먹던가 말던가 하는데, 와, 이거 답이 없네요. 2성짜리로 또 뭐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타임라인 배틀? 타임라인 배틀도 제가 볼 때 2성으로는 답이 없고요. 그거 안 될 것 같아요. 월드보스 인베이전. 여기서 한번 써보겠습니다. 여기서는 2성짜리로 들어가도 아시죠? 2성짜리로 들어가도 6성이 돼버리는 거. 인베이전이 그게 좋아요. 오케이, 시작.
여기서 못 썼던 스킬들을 써서 한번 기분이라도 만끽하겠습니다. 6성짜리. 6성인 것 같은 느낌으로. 내가 센 거 아닌 것 같은데? 아, 뭐야, 벌써 끝났어. 내가 1등인가? 아니네요. <laughs> 오, 그래도 2등이야. 오, 그래도 2등이야. 좋아. 세네, 2성인데 거품이지만. 아, 뭔가 좀 아쉽게 끝나는데, 오딘 2성은 뭐 보여드릴 게 없네요. 그러니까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